5천만 애국 국민 여러분, 그리고 해외에 계신 850만 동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죽어도 바른 말하는 윤용. 오늘은 특종 뉴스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 제목은 아베 총리가 문재인 정권 타도에 나섰다! 이런 제목입니다. 국민 여러분, 해외 동포 여러분, 이런 일이 일어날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아베 일본 총리가 문재인 정권 타도에 나섰어요. 이거 다 문재인 책임입니다. 지가 도끼로 지발등을 찍었기 때문에 지 책임이지 누구 책임이야. 친북 좌파는 두 가지 전략으로 투쟁에 나서고 있습니다. 하나는 반미, 미국을 내쫓자. 또 하나는 반일, 일본을 응징하자. 이게 친북 좌파의 주장입니다. 반미, 반일, 그거 가지고 난리치더니 결국은 당하고 마는구나. 아베 총리가 당하고 당하고 하다가 궁리해 내는 것이, 문재인 너 언제까지 대한민국 대통령 해먹을래? 내가 끝장을 내줄게. 이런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대한민국 산업에 치명타를 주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궁리하다가 반도체를 조져야 되겠구나, 이렇게 된 겁니다. 삼성, SK, 하이닉스 반도체 1년에 100조 원을 수출합니다. 어마어마한 양을 전 세계에 보내고 있습니다. 반도체가 우리나라를 먹여 살리고, 만일에 반도체가 끊기면 대한민국 경제는 망합니다. 곧바로 IMF로 줄다림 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아베 총리가 이걸 노렸습니다. 어떡할래 문재인. 그러니까 반일 작작하랬지. 괜히 일본에 생트집 잡고 말이야. 반일 감정 부추기고 반미 감정 부추기다가 이제 멱살을 잡힌 거야. 여러분들 그거 아십니까? 반도체 공장이 가동하다가 중단되면, 한 시간이 중단되면 수천억 원이 날아가 버립니다. 하루 종일 중단되면 몇조 원이 날아가 버립니다. 망합니다. 한 번 이렇게 되면은 다른 외국의 경쟁사를 따라잡기가 어렵게 돼요. 일본에서 반도체 중요 부품을 중단하면은 삼성전자 반도체 공장, SK 하이닉스 반도체 공장 중단할 수밖에 없어요. 우리 산업 망합니다. 이거 100% 문재인 책임이야. 네가 책임져.
지금 대한민국이 망하느냐 기로에 놓여 있습니다. 문재인 때문입니다. 대한민국은 반도체로 먹고 살아요. 반도체가 최고 먹거리를 제공해. 세계 최고 기술이야. 아베 총리가 여북 억울했으면은 문재인의 멱살을 딱 잡고 너 이제 끝장낸다 하고서 딱 한 것이 반도체 중요 부품 중단입니다. 수출 중단입니다. 너 어떡할래 문재인. 다 망쳐놓고 이 나라 이보다 어떻게 더 망쳐. 이제 반도체까지 망치면은 대한민국은 쓰러져. 네 책임이야. 나라 가지고 이렇게 불장난 치는 게 무슨 대통령이냐. 네가 대통령이야. 그래, 트럼프 대통령에게 한번 하소연 해보라지. 트럼프는 아베 편이야. 아베 뒤에 트럼프가 있어. 얼마나 반미로 트럼프를 시달림 주었냐. 얼마나 이중 플레이로 미국을 업신여기고 미국을 놀려줬냐. 이제 바로 그 값을 네가 치르게 됐다. 당장 물러나! 죽어도 바른 말하는 윤용. 오늘은 아베 총리가 문재인 정권 타도에 나섰다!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이 내용 널리 널리 퍼뜨려 주세요. 감사합니다.